안녕하십니까, 한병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삼월 고이 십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? 자, 이 문제가 최근에 나온 유리함수 문제고 이게 학교 시험 내신에서요 변형해서 내기가 너무너무 좋아. 그래서 실제 기출문제 보면요, 이 문제를 변형한 문제가 널려 있어. 진짜 너무 많이 봤어. 지겹도록 진짜로. 근데 이걸 학생들이요, 학교 시험에도 이걸 풀고 있어. 와, 환장합니다. 내가 봤을 때. 아니야, 이걸 뭐 하려고 풀어. 그치? 그냥 너희들이 배경 지식으로 좀 암기해놓고 그냥 보자마자 십 초 내에 풀 수 있어야 된다고. 맨날 학교 시험 보면 뭐라 그래, 애들이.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잖아. 왜 부족한데? 이런 데서 쓰잘데기 없이 시간을 낭비하니까 부족한 거 아니야? 그치? 자, 한번 풀어볼게. 에프엑스 유리함수가 적혀 있고 얘는 전체 절대값이 있네. 전체 절대값은 뭐야? X축 아래쪽을 꺾어서 위로 올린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쌤이 요런 세 가지 유형을 한번 그려봤어. 한번 그려볼게. 봐봐. 그럼 여기다 전체 절대값을 붙이면요, 얘는 X축 위에 있으니까 그대로 갈 거야. 얘는 꺾어서 올라갈 거니까 이렇게 빨간색처럼 이렇게 그려지겠지. 그러면 이 그래프가 Y축 대칭이 되겠어? 때려 죽여도 안 되겠지. 그럼 이거 봐봐. 얘는 점근선이 Y축에 있긴 있는데 얘를 전체 절대값 붙여버리면 얘는 그대로 있을 거고 얘는 꺾어서 올라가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야. 그래도 얘 역시도 Y축 대칭은 때려 죽여도 안 되겠지. 그러면 이렇게 원점 대칭인 요런 분수함수, 유리함수겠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꺾어 올리면 요렇게 되고 얘는 그대로 있으니까 얘가 바로 Y축 대칭이 돼, 안 돼? 된단 말이야. 그럼 얘가 답이겠지, 그치? 그럼 원래 그래프는 뭐야? 원점에 대칭된 그래프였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바로 원점에 대칭된다고. 대칭점이 영 콤마 이라고. 그래야 전체 절대값 붙인 게 Y축 대칭이라고. 이런 기본적인 사실들은 너희들이 좀 암기해 놓으라고. 이걸 그래프를 그려오지 말고. 이걸 왜 그린데 도대체. 시간 아깝게. 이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이 유리함수의 기본형인 이런 원점 대칭이 돼야지 전체 절대값 붙이면 Y축 대칭 된다는 건 미리 우리가 알고 있자고 그냥. 그지? 아시겠어요? 음, 난 갈게. 그런 기본적인 것들은 알고 있어. 그치? 자, 그러면 얘가 유 콤마 비의 점대칭 되겠지, 그치? 맞지? 그러면 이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으로 이분의 A만큼 평행이동한 거 아니야? 그러면 대칭점을 보라고. 아, 식을 쓰지 말고 대칭점을 찾아가라고. 대칭점을 찾아가라고. 식 쓰지 마. 대칭점을 찾아가. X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으로 이분의 A만큼이지? 그럼 얘가 육 빼기 A가 되고 얘는 b 플러스 이분의 A가 되는 거야. 괜히 쓰잘데기 없이 쓱 쓰지 마! 시간만 낭비되지. 시간만 낭비되잖아. 얘가 바로 영 콤마 영이란 얘기야. 아시겠어요? 다 눈으로 구할 수 있다고 이런 거는. A가 얼만데? 육이지. A가 육이면 B가 얼마 돼? 마이너스 삼이라고. 이거 푸는데 얼마나 걸릴까? 십 초면 남아돕니다. 제가 봤을 땐. 그러면 에프비 값 구하라는 거지? 그럼 에프엑스 완성하자. 그러면 x 빼기 육 되고 a 값이 육 되고 b 값이 마이너스 삼이야. A 값, b 값 찾는 게 눈으로 찾을 수 있다고 솔직히. 자, 그러면 뭘 구하래? 에프비 값 구하라 그랬지? 에프비는 b가 얼마야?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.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이야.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. 이렇게 답 체크하고 넘어가면 돼. 다시 한번 얘기할게. 다시 한번 봐봐. 전체 절대값 붙인 게 y축 대칭이 되려면 요 안에 있는 이놈은 뭐라고? 원점 대칭이라고. 이것 좀 암기 좀 해줘. 알겠지? 유리함수가 원점의 점대칭 되는 그래프라고. 아시겠어요? 좀 암기 좀 해줘. 음.